첫 번째 제품인 펄사 X 크레이지 라이트는 역대급 가벼움으로 인기 있는 게이밍 마우스인데요. 삼십오 그램이라는 미친 무게가 손끝까지 따라붙는 느낌이라 플릭 한번 쓰면 그대로 슥 날아가는데, 또 가볍다고 컨트롤이 흐려지는 게 아니라 플래그십 센서 엑스에스 원 덕분에 삼만 이천 디피아이와 칠백오십 아이피에스, 오십 지 가속 같은 스펙이 실제 움직임을 그대로 받아줘서 에임이 찰떡같이 따라옵니다. 클릭감도 준수하고 내구성도 이렇게 수준이라 오래 써도 힘 빠지는 느낌이 없고, 휠은 펄사 블루 인코더가 들어가서 조용하고 부드러운데 단계감은 정확합니다. 쉘은 낮은 엉덩이 구조의 좌우 대칭형이라 claw grip이나 fingertip 쓰시는 분들한테 특히 편하고, 처음엔 낮아서 어색해도 며칠 쓰면 오히려 더 빠르게 따라붙는 느낌이 생겨서 에임 위주 게임에서 재미가 크게 올라갑니다. 폴링 레이트는 팔천 헤르츠까지 지원해서 빠른 화면에서도 신호가 바로바로 꽂히고, 무선 연결도 안정적이라 끊김 걱정이 거의 없고, 도트 스케이트가 기본이라 마찰이 낮아 살짝만 건드려도 미끄러지는 느낌이라 초경량 마우스가 왜 빠른 장르에서 사랑받는지 바로 이해됩니다. 다소 아쉬운 점은 엘이디 조명이 마우스 하단에 위치해 있어 실시간 확인이 불편하다는 점, 이 정도가 있겠습니다. 가격대는 십만 원 중반대로 접근하기 크게 부담없는 가격이며 초경량 마우스를 찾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제품인 람주 마야 엑스 팔 케이는 처음 잡아보면 사십칠 그램짜리 초경량 감각이 바로 손끝에 전해지는데, 이 가벼움이 단순히 무게만 덜어낸 게 아니라 움직임 자체를 되게 재빠르게 만들어주는 타입입니다. 내부는 방진 설계가 들어가 있어서 타공형 마우스 특유의 먼지 유입 불안감을 꽤 줄여놓았고, 쉘도 손안에 자연스럽게 붙는 구조라 claw grip부터 fingertip까지 웬만한 손 스타일은 크게 튀지 않고 받아줍니다. 센서는 최신형 라인업이 들어가 있고, 무선 연결은 노르딕 엠씨유 기반이라 지연이나 튐 없이 신호가 안정적으로 따라오고, 팔천 헤르츠 폴링 레이트까지 지원해서 화면이 빠른 환경에서도 마우스 움직임이 그대로 꽂히는 느낌을 줍니다. 클릭은 옴론 optical 스위치라 클릭감 피드백이 확실하고 더블 클릭 방지나 내구성도 높은 편입니다. 전체적인 사용감은 진짜 가볍고 빠르게 따라온다라는 말이 딱 맞는데, 가벼움이 주는 부담이 아예 없는 건 아니라서 손이 예민하신 분들은 아주 정밀한 에임에서 손가락이 살짝 떨린다고도 하고, 반대로 빠른 과녁 이동 많은 게임에서는 이런 초경량이 가장 시원한 반응을 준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가격은 십만 원대 중반으로 무선 안정성과 클릭 내구성까지 생각하면 이 가격대에서 꽤 완성도 높은 마우스입니다. 세 번째 제품인 브이엑스이 아원 에스이 플러스 마우스는 진짜 가성비 괴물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처음 손에 쥐었을 때 느껴지는 건 가볍다는 한마디예요. 오십팔 그램이라는 무게 덕분에 손목 부담이 거의 없, 장시간 게임을 해도 피로감이 덜합니다. 연결 방식도 유선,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무선, 블루투스까지 모두 지원하는 tri mode라 상황에 따라 자유롭게 전환할 수 있습니다. 에프피에스 게임처럼 반응 속도가 중요한 환경에서는 무선이나 유선을 사무작업 시엔 블루투스로 바꿨으면 딱이에요. 센서는 피에이더블유 삼천삼백구십오 에스이로 만 팔천 디피아이 사백 아이피에스 사십 지 가속까지 지원합니다. 중급 이상 유저가 쓰기에도 충분히 정밀하고 반응 빠른 성능이라 이 가격대에서는 거의 보기 힘든 스펙이죠. 배터리는 오백 밀리암페어 시로 보통 이 주 정도 충전 없이 쓸 수 있고 유에스비-C 타입이라 충전도 간편합니다. 클릭감은 살짝 묵직한 편인데 매트한 아이스 코팅 덕분에 손에 잘 밀착돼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다만 큐시 편차가 조금 있다는 얘기가 있어서 일부 제품은 스크롤 휠이나 스위치에서 미세한 차이가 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도 이런 부분을 감안하더라도 이만 원대라는 가격은 속는 셈 치고 사볼만한 가격입니다. 입문용 게이밍 마우스로는 물론 세컨 마우스로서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성능이죠. 네 번째 제품인 브이엑스이 MAD R 플러스 마우스는 미친 가성비와 함께 사십이 그램대라는 가벼운 무게를 자랑하는 마우스인데요. 센서는 플래그십급인 피에이더블유 삼천삼백구십오를 탑재했고 이만 육천 디피아이 지원에 정밀한 트래킹 성능까지 갖췄습니다. 기본 polling rate는 일 케이에이치지지만 동봉된 팔 케이에이치지 dongle을 연결하면 e스포츠 수준의 반응 속도를 경험할 수 있어요. 에프피에스처럼 미세한 움직임이 중요한 게임에서도 정확히 따라옵니다. 클릭감은 또렷하고 반발력도 깔끔해 연속 클릭 시에도 오입력 없이 안정적입니다. 스크롤 휠의 단계감도 잘 세팅되어 있어 게임이나 문서 작업 모드에서 오동작이 거의 없습니다. 배터리는 오백 밀리암페어 시로 최적화 모드 기준 약 한 달 가까이 사용 가능하다는 평이 많고 기본 구성품으로 교체용 스케이트와 그립 테이프까지 제공돼 개봉하자마자 세팅 후 바로 실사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극단적인 경량화를 위해 쉘 두께가 얇다 보니 강하게 누르면 약간의 삐걱거림이 들릴 수 있고 품질 편차로 일부 제품에서 스크롤 휠 정렬이나 마감 문제를 언급하는 사례도 있습니다. 구조적으로 내구성에 한계가 있는 건 사실이지만 전체적인 완성도와 사용감은 육만 원대 제품 중에서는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결과적으로 MAD R 플러스는 가격은 보급형, 성능은 상위급이라 표현해도 과하지 않은 마우스입니다. 플래그십 성능을 부담없이 체험해보고 싶은 게이머에게 이만한 선택도 드물 겁니다. 다섯 번째 제품인 레이저 브이포 프로는 처음 들어보면 그냥 비싸고 묵직한 하이엔드 마우스 같지만 실제로 써보면 생각보다 훨씬 날렵한 느낌이 먼저 들어옵니다. 오십육 그램이라는 무게가 이 덩치에서 나온다는 게 말도 안 되는 수준이고 손에 올리는 순간 부담없이 가볍게 따라붙어요. 오른손 전용 인체공학 디자인이라 손에 쏙 파고드는 느낌이 강하고 프로 선수들이 개발에 참여했다는 말이 괜히 붙은 게 아니라 그립에서 오는 안정감이 되게 자연스럽습니다. 센서는 레이저 포커스 프로 사십오 케이 이 세대 센서가 들어가는데 최대 사만 오천 디피아이에 구백 아이피에스, 팔십오 지 가속 같은 미친 스펙을 그대로 뽑아내고 지연시간도 전작 대비 확 줄여서 에임이 튀거나 신호가 밀리는 느낌이 거의 없어요. 여기에 무선도 HyperSpeed Gen 투 기반이라 연결 안정성이 좋아서 고주사율 모니터 쓰면서 게임 돌려도 신호가 끊기거나 허공에 미세 드랍 생기는 게 없습니다. polling rate는 유무선 모두 팔천 헤르츠까지 올라가니까 움직임이 그대로 박히는 느낌이 강하고 반구형 dongle 구조라 안테나 길이 확보해 신호 세기도 안정적으로 유지해줍니다. 클릭은 optical 스위치 사 세대라 반응이 빠르고 내구성도 일억 회 수준이라 길게 써도 클릭감이 흐려지는 느낌이 적고 스크롤 휠도 optical 방식이라 단계감이 또렷해 정밀 스크롤할 때 손맛이 괜찮습니다. 다소 아쉬운 점은 그립감이 최고라는 의견이 많은 반면 손이 작은 분들은 살짝 크다고 느낄 수 있다는 얘기도 있고 가격대가 높아서 진입장벽 느껴진다는 말도 많습니다. 따지고 보면 가성비 마우스는 아니지만 현재 가격이 이십만 원 중반대인데요. 한두 달 전반에도 이십만 원 후반대였는데 가격이 많이 내려가 리스트에 올렸습니다.